삼 킬로미터 남았다. 이 킬로미터 남았다. 또 성공인가? 일 킬로미터 남았어. 아, 브레이크가 안 좋단 말이야. 와, 진짜 힘들어.
국토종주 삼 일째입니다. 지금 달성보로 출발하고 있어요.
다섯 시 삼십 분 숙소를 나와서 달성보로 출발합니다. 달성보를 시작으로 합천 창녕보, 창녕 함안보, 양산 물문화관에서 인증할 계획입니다. 인증센터는 네 곳이지만 총 백칠십일 킬로미터의 긴 거리입니다. 컨디션 조절을 잘 해야겠습니다.
달성보 인증센터 도착!
일곱 시 이 분 첫 번째 인증센터인 달성보에 도착했습니다.
달성보 도착했습니다. 잘 찍혔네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청룡산 엠티비 도로.
새벽에 비가 왔나 봅니다. 바닥이 축축합니다. 구불구불한 낙동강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뜻밖의 장소가 나옵니다. 달성보에서 십칠 킬로미터 이동하면 반가운 매점을 만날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보급을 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짧은 오르막과 내리막이 반복됩니다. 도로 양옆을 침범한 무성한 수풀로 자전거 길이 좁아져 보입니다. 나무 데크를 지나자마자 나타난 경사에 급히 기어를 바꿉니다. 올라가는데 힘이 붙이긴 했으나 아슬아슬하게 고비를 넘깁니다. 울퉁불퉁한 포장도로를 지납니다. 멀리서 목탁 소리가 들립니다. 전광판에 무심사가 보입니다. 이제 uphill이 시작됩니다. 조금씩 올라갑니다.
갑자기 경사가 세집니다. 앞으로 가질 않습니다. 비틀비틀 제자리에서 균형 잡다가 발을 땅에 내딛습니다. 여기가 바로 평균 경사도 육 점 칠 퍼센트, 순간 경사도 이십칠 퍼센트가 넘는 무심사입니다. 자전거를 끌고 올라가니 활짝 웃고 있는 석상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경사 때문에 번번이 클릿 체결 전에 중심을 잃습니다. 마음을 다스리고 평평한 장소에서 다시 출발해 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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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한 번의 위기를 넘깁니다. 자, 이제 끝이겠지 생각하는 순간 또 나타난 uphill. 다행히 짧은 거리라 다리가 버텨줍니다. 조금 더 가다 보니 자갈길이 나오고 이젠 진흙길입니다. 발이 푹푹 빠지는 곳이라 자전거를 끌고 지나갑니다. 참 버라이어티한 곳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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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젤 하나 먹고.
파워젤을 먹습니다. 전에는 밍밍하고 걸쭉한 식감에 약 먹는 기분으로 빨리 넘겼는데 지금은 맛을 음미하고 있습니다. 달고 맛있습니다. 이제 아래로 조심히 내려갑니다. 길이 험합니다. 로드 타이어가 잘 버텨줄지 걱정입니다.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uphill이 끝났다고 안심할 때 나타난 uphill. 그런 순간이 반복될 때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무심사 고개가 저에게 바로 그런 곳입니다.
아, 오케이. 아,
쉼터를 지나자 경사가 끝납니다. 무심사 고개 마지막 uphill을 끝으로 고갯길을 내려갑니다. 어깨와 다리의 긴장을 풀고 브레이크 레버에 두 손가락을 얹어 조금씩 당깁니다.
축축한 바닥에 낙엽이 깔려 미끄러운 곳을 간간히 지나갑니다. 마지막 내리막은 너무 급경사라 있는 힘껏 브레이킹합니다. 손가락에 마비가 올 것 같습니다. 디스크 브레이크로 바꾸고 싶습니다.
아, 어렵게 왔다.
참 어렵게 도착했습니다. 아홉 시 이십일 분 합천 창녕보에 도착합니다. 감미로운 노래가 인증센터 주변에서 흘러나옵니다. 얼른 도장을 찍고 다시 이동합니다.
I wake up from the sunshine on my face.
합천 창녕보에서 이십칠 킬로미터를 이동하면 오늘의 두 번째 uphill인 박진고개가 나옵니다.
Sleeping by my side. What did I do that?
저 어필 뭐냐고.
어우.
거리 일 점 삼 킬로미터, 평균 경사도 구 점 팔 퍼센트인 고개로 uphill 초반은 오 퍼센트의 경사도지만 사백 미터를 지나면 쉬는 구간 없이 꾸준히 십이 퍼센트의 경사를 자랑합니다. 벽에 낙서가 보입니다. 기어를 변속하며 컨디션을 조절합니다. 간간히 낙서를 읽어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못합니다. 빽빽히 들어찬 낙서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We were dancing in the dark.
이제 저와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잠시 내려서 벽에 이름을 새기고 싶습니다. 머리를 흔들며 힘을 내봅니다.
We were dancing in the dark. We were dancing in the dark.
땅만 보고 가다 벽에 부딪힐 뻔했지만 아슬아슬하게 방향을 틉니다. 한참을 올라간 것 같은데 uphill은 계속됩니다. 과연 이 오르막의 끝은 어디인가요? 전망대가 있는 쉼터를 못 보고 지나칩니다. 정상만 보고 가니 시야가 좁아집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치솟는 벅찬 감동은 뭐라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스스로 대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하나만 남았다. 아,
Can someone make this headache go away?
안전하게.
We were dancing in the dark with a feeling In our felt like we had.
안녕. 아, 이거 갈 수 있을까?
오늘의 마지막 uphill인 영아지 고개입니다.
갈 수 있을까? 아, 힘드네. 화이팅!
거리 이 킬로미터, 평균 경사도 칠 점 일 퍼센트인 고개로 초반 일 점 일 킬로미터가 고비입니다. 마을 초입부터 경사가 셉니다. 무심사를 오르는 기분이 듭니다. 무릎과 허벅지의 통증이 느껴집니다. 분명히 지금 상태론 힘들 것 같은데 페달이 돌아가니 신기합니다. 이전보다 힘을 덜 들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팔각정이 보입니다. 저길 지나면 uphill이 끝나길 바라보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무념무상 아무 생각 없이 페달을 돌립니다. 생각하는 게 고통스럽습니다.
음, 나도 성공인가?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경사가 낮아졌습니다.
대박. 안녕하세요.
인사할 여유도 생겼습니다. 이렇게 또 힘든 고개를 넘습니다.
아, 아, 성공. 다운힐 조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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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가 안 좋단 말이야. 아, 이제 아, 필요 없겠지? 한집 가야지. 아, 오.
힘든 고개를 모두 넘었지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남아 있습니다.
와, 진짜 힘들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싶다.
다음 목적지인 창녕 함안보는 영아지 고개에서 이십 킬로미터를 더 가야 합니다. 조그만 마을 휴게소에서 음료수도 마시고 좁은 시멘트길과 작은 언덕을 지나가며 드디어 오늘의 세 번째 목적지인 창녕 함안보에 도착합니다.
아, 창녕 함안보 도착해서 반 도장 찍었어요. 다음은 양산 물문화관인데 오십오 킬로미터나 남았어요. 갈 수 있겠죠? 파이팅!
열두 시 오십팔 분 창녕 함안보에 도착합니다. 합천 창녕보에서 박진고개 영아지 고개를 넘어 여기까지 세 시간 삼십칠 분 걸렸고 오십오 킬로미터를 이동했습니다. 이제 오십오 킬로미터를 더 가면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양산 물문화관에 도착합니다.
아, 커피 아니었으면.
이젠 조그만 오르막도 힘겹습니다. 언덕 오르기 전에 들른 작은 카페에서 마신 커피가 아니었으면 정말로 고개 넘을 힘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십 킬로미터 남았다. 십삼 킬로미터. 징글징글하다구. 십이 킬로미터.
네 시 오십 분 양산 물문화관에 도착합니다.
자, 양산물문화회관 도장을 찍겠습니다.
오늘은 열한 시간 이십 분 동안 백육십칠 킬로미터를 이동했습니다. 무심사, 박진고개, 영아지 고개를 소화하느라 많이 힘들고 지친 하루였습니다. 내일은 국토종주 마지막 날입니다. 삼십오 킬로미터를 이동하면 낙동강 하굿둑에 도착해 국토종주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무사히 도달한 저를 스스로 칭찬하며 내일을 기대합니다.
마지막 목적지 낙동강 하굿둑 인증센터로 출발.
오늘은 일곱 시에 일어나 준비를 마치고 일곱 시 오십오 분 출발합니다. 낙동강 하굿둑까지 삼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짧은 거리지만 아주 길게 느껴집니다.
삼 킬로미터 남았다.
거리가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머릿속에는 감성 돋는 음악이 자동 재생됩니다.
이 킬로미터 남았다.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면 이런 느낌일까요? 움직이는 곳마다 느껴지던 통증이 사라집니다.
일 킬로미터 남았어.
가슴이 벅차고 두근거립니다. 눈물이 고입니다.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감사하고 싶습니다.
안녕. 힘들다 찾았어. 안녕. 성공했어. 아.
아, 드디어 낙동강 하굿둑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아, 찍었습니다. 무사하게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perfect summer is over in a flash and you're on your way. Somebody near is open for tonight, it's not too late. My mind says yes, you've been here for quite some time. But my heart tells me you should stay another Mm. Are we at the end or are we at the start? one hundred twenty-nine beats per minute from my heart. Anywhere we go is where I long to roam, night or day. I'm taking you all the way, 'cause my heart screams, let me carry you home.
오메 내 아들아, 아이고 고생했다.
아이고, 아니,
건강하지 고생했다. 아이고 내 아들.
아, 시원해.
어서 온나 어서 온나. 얼마나 고생을 했어. 어메.